이게 나야.
저렇게 다급하게 주고 간다고?
사람도 제일 멋있어.
뭐라고?
와, 면 되게 좀 특이하다.
응.
어때, 고기 맛있어?
파스타 안 찾았다고? 냉파스타인 것 같은데?
아, 냉파스타구나.
응.
하긴 여기 그냥 뜨겁게 놔두면. 아, 붉겠다.
아, 이게 어제 말로만 듣던 그거야? 그 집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아. 짠. 빼주시면 안 돼요?
왜 갑자기 찍는?
너무 웃기니까 한 번 더 빼주시면 안 돼요?
왜 갑자기 또?
<laughs> 왜?
유원석이라고.
이러고 찍어줄래?
뭔가 정장 입고 와야 돼.
진짜 여기 맛집이야.
오, 10만 원 식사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자, 들어갈게요. 자, 손 잡고 계신 분들. 잠깐만.
근데 너희 왜 이렇게 술을 찍어?
아니 윤진이 찍길래 한번 찍어봤어. 이거 뭔가 좋은 건가? 하고. 안녕, 잘가 얘들아. 윤준아. 아니 윤준아. 윤준아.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땅행. 대구당. 와, 김태우가 썼다.
또 다들 핀 사람들이 또 불 한번 치셔야 돼.
아! 라이터 사람. 라이터 사람. 아, 담배 피는 사람 없어 여기.
이거 없다.
아니 여기 흡연자가 없대.
B I 오케이 R
스펠링 체크하지 마요.
B I R T T 아 맞아 맞아.
스펠링 체크 왜 해요? 아,
아 참 초등교육 다 받았네. 그 참. 그 참.
잘하네.
라이터.
부족하다, 자리가.
이제 라이터가 없어.
와.
잠시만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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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B, B, K. Happy birthday. I 어디야? I 어디야? 어딘데?
여기.
자, 이거 벌써 이것만 좀 올리자.
B I R.
이거 좀 올리자.
근데 너무 비트데이인데?
B today.
뭐야?
B I R 아니에요?
B I R
그렇지.
좀 올리고 얘 좀 꽂고.
맞아요.
근데 이거 이상하지 않아? B I 이거 뭐야?
B I R
아, 전자담배인데 방금 안에서 불났어.
T H 잠깐만.
근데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죠?
꺼졌어.
얘는 뭐야?
I E happy
네가 일라니까 불 꺼진다고. 가만 앉아서.
J는 여기 끝.
Y Y
I I I 여기. 갑자기 영어 공부 중. 아, 왜 두 개야?
I가 두 개요. I가 두 개요 지금.
아, 그 영어가 중요하지. 이거 영어 아는 사람 별로 없어.
영어가 중요하지 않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중요해, 안 중요해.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오빠 오빠.
몇 살, 몇 살?
이 오빠 35.
아, 나아지가 몇 살?
26.
아! 아니잖아. 30.
저 26. 와, 여기 파이어다, 진짜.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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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서경진, 서경진,
여
와.
서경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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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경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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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사랑해요, 서경진!
오케이. 이 노래가 끝나자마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경진 생일 축하합니다.
와, 너무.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경진 생일 축하합니다. 끄세요.
하나 둘 셋.
와. 얘는 그냥이야?
얘도 구워주신다고 한 거 아니야?
얘는 생회.
우와. 엄마야. 우와. 아, 진짜 맛있겠다.
짜잔.
우와. 우와.
근데 별로 이 뭐라 해야 되나?
우와.
아니 꽃이랑 같이 찍어야지.
꽃보다 새우지.
꽃보다 새우지.
<laughs> 꽃보다 새우.
아니 꽃이랑 같이 찍어야지.
아, 알겠습니다. 같이.
가게 안 나오죠?
아니요, 괜찮은데요?
저희 여기 맛있다고 해서.
일단 채우시고.
와, 잔을 맞아.
일단, 예, 켈리 하나.
사장님 저희 켈리 하나를 주셔야 잔을 채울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내 생일인데 내가 찍는다고. 맞아. 내 이거 좀 잘함. 아니 왜냐면 내 쪽을 보고 있더라고 케이크. 일단 모르겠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주세요. 또 술 제가 담당이어가지고.
노래는 안 부르는 걸로.
아, 왜요? 사장님 마이크 한 번 꺼내주세요.
할까요? 자, 빨리 자, 빨리 빨리 자. 잔 채우고.
자, 둘,
잔 채우고. 셋, 넷.
생일 축하. 아니 다 같이 불러야지.
그래, 다 같이 불러야지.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마이크만 나오고 있어 카메라에.
경경진 생일 축하합니다.
이야기여서. 새우 까주는 남자 최고 아님?
자막으로 갑니다. 자막으로.
새우 까주는 사람 so sweet. 아니, 이거 나중에 라면에 넣어서 먹는다던데.
어, 맞아.
새우집 사장님 같아요. 저 새우. 우와, 진짜 대박이다.
라면 종류도 많다.
오뎅 셀프인 거 너무 좋아. 우와. 신라면 좋아요.
신라면 먹자.
네.
이래 들어간다.
네.
한 개, 몇, 두 개.
이거 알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거 몰라? 요생남. 그 리액션 해줘. 그 흑백요리사에서 이분하게.
그 요새 그 요새 안성재 욕 많이 한다. 도대체 씨발 네가 말하는 채소의 익힘은 도대체 어느 정도냐면서 사람들 욕 겁나 한다.
진짜? 근데 그 사람 좋던데. 나.
다음 달
하고 이제 뚜껑 뜯으러 가는 사장님이 포인트거든.
또 주우러 가야 돼.
사장님은 뚜껑. 아이 참 자꾸 탈락이래. 와, 반 잘라서 넣네. 고수는 다르네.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아, 진짜 게스트하우스로 쓰면 돼요?
아, 네, 계약으로 쓰시면 돼요. 뭐 집에 그랬거든.
난 네가 케이크만 들고 오면 내가 아까 얘기했다 이거.
아, 오빠.
내가 꽃을 살라 했거든. 근데
자중해. 나랑 술 먹고 있는데 왜 둘이 카톡해?
나 DM 하고 있거든.
DM? 오빠 누구랑 DM해? 서운해.
아 진짜 오늘 욕 한마디 해야 돼.
적당히 해.
내가 네 생일이라 내가 오늘 참다 진짜.
자중해.
생일밥 존나 맞을래?
아 내가 허락.
아니야 너 때문에.
한대 짱구 완전 좋아하는데.
짱구 귀여워. 오빠랑 잘 어울려.
짱구 내 우상이다.
짱구 우상이라고?
그거 왜 그러는데?
뒤집어서 빨려고. 해주러 나도 조금 느끼한 것도 없잖아 있는데.
형님 뭐 세븐틴 노래 왜 이러세요?
아 왜요? 우리 세븐틴 왜요?
니 저 중에 좋아하는 사람 있나?
네.
근데 돈은 받으셔. 소주는 더 섞어야 돼.
사장님, 에? 잘 먹겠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그니까.
나머지 근데 나머지 100% 어디 갔는데?
야, 나머지 빼빼로 뭔데? 대박이다.
자 축하드립니다.
너 잘한다.
아니 노래를 좀 불러.
축하드립니다.
아, 예쁜 선이 부담스러워 하시겠다. 죄송합니다.
<laughs> 오빠 놀랬지? 오빠 진짜 잘 잘리는 거 봤어, 근데?
네.
놀랍죠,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드셔도 되는 거예요?
아이,
안 되는 거 같은데.
아까도 막 로컬 얘기하고 막 이러 하시길래 그냥 아 그래도 다 저는 이 두 분 알고 있어서 아니 그래도 유명하시.
근데 저 약간 둘 다 못 참지 못 참지.
기승아 뭐하나?
형님 빨리 가보자. 그래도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어, 왜 말?
왜 이렇게 엉덩이 무겁지 이거 오늘? Happy happy birthday. 엉덩이 부담스러워요. 아, 네. 아니.